안녕하세요, 별빛 여러분들. 반짝입니다. 카메라님 안녕하세요. 이응 이응. 니도 인사 기분 나쁘게 했잖아. 하, 뭐? 너 말 다 했어? 이비누, 복수할 거야. 오케이, 해킹 성공. 이제 얘 이미지나 망쳐볼까? 안녕하세요, 별빛. 아니, 비누입니다. 빨랑 들어오삼. 아니, 니마, 거북이임? 느려 터졌네? 아니, 내가 귀찮은데도 실시간을 켜줬으면 빨랑 들어와야 할 거 아니야. 상식이 없음? 뭔 하참이야, 무명주제에. 아이고, 무서워라. 응, 구라인 거 다 티나. 이비누, 넌 이제 망했어. 응, 안녕. 근데 우리 반 남자애들 불러와 줄 수 있어? 그래? 그럼 불러. 아, 나 너 좋아해. 나랑 사귀자. 응, 지금부턴 여짓이다. 응. 아, 너희 둘 다 나랑 사귀자. 뭐 어쩌라고. 이응, 이응, 그러삼. 들키기 전에 여기서 끝내야지. 안녕하세요, 비누입니다. 아니, 그게 무슨 말이세요? 아, 아니, 이게 무슨... 아니, 내가 뭔 짓을 했는데. 아니, 진짜 모른다고. 아니, 나 진짜 그런 적 없다고. 아, 진짜 억울해. 비누는 전교에서 미움을 받고 결국 전학을 갔다고 한다.